자, 드래곤, 뭐 천국의 의견이긴 한데요. 뭐 드래곤이 악마의 열매를 뭐 이 부분도 많은 분들 예측하고 있는데, 악마의 열매가 먹었을 수도 있는데 로그타운 기준으로 과연 악마의 열매일지 패왕색 패기의 2차 각성의 패왕색 패기의 2차 각성을 발동시킨 것인지 그 부분이랑요, 무장색과 견문색, 패왕색에 대해서 한번 고찰을 해보려고 하면 정말 진지한 그런 부분이고요. 한번 여러분들도 고심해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하는 부분입니다. 자, 일단은 드래곤 부분입니다. 사실상 여러분들 이 부분을 보시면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원피스 11권 168페이지에서 나미가 이미 태풍이 올지를 여러분들 예측을 하고 있어요. 그 뜻은 뭐냐? 과연 드래곤이 악마의 열매였다면은 즉발, 즉시 발동, 심지어 에이스, 아카이누, 유성화산, 아니 악마의 열매 예약 기능이 있습니까? 그런 부분이 없어요. 예. 드래곤이 나타나기 전에 이 섬에 태풍이 들이닥칠 거야. 태풍이 들이닥칠 거야. 예. 예약 기능은 분명하게 없습니다. 즉발. 자연계는 즉발입니다. 즉발. 자, 일단은 뭐 이 내용 인지하시고요. 이제 악마의 열매 능력자는 즉시 발동. 예를 들어서 루피 고무고무 열매, 자신의 몸을 고무처럼 들리고요. 에이스 이글이글 열매, 자신의 몸을 불로 만들 수 있다. 여기서 현재까지 나와 있는 악마의 열매는 모두 즉시 시전. 이 예약 자체가 말이 안 되는 부분이죠. 여기서 만약 드래곤이 능력을 미리 발동시켜 태풍을 몰고 왔다. 아, 이런 건 말이 안 되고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게 예전부터 비는 게 패왕색 패기의 2차 각성입니다. 다 패왕색 패기의 고수들, 이미 드래곤, 샹크스, 흰수염 이런 놈들의 공통점. 이 세계들이 전체적으로다가 심기가 불편해지면 날씨 변동 가능하고, 심지어 골드 로저가 시키한테 도망갈 때 날씨 변동으로 도망갔어요. 반박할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여러분들 사왕들, 패왕색 패기를 가지고 있는 사왕들은 여러분들 심기가 불편하고, 샹크스랑 흰수염이 결렬한 걸 보고 다이아몬드 조즈는 말하죠. 하늘이 갈라진 걸 보고 아, 이야기는 결렬됐구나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제 골드 로저는 시키한테 도망갈 때 기상이변으로, 진짜 기적 같은 기상이변으로 도망갔다고 하죠. 이긴 것도 아니에요. 예. 이제 어떻게 보면은 더 가까운 건 당연히 2차, 이제 패왕색 2차 각성이라는 겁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좀 이따 패왕색 패기 2차 각성에 대해서 따로 말씀드리겠지만은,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그런 게 있죠. 드래곤이 로그타운까지는 그 비와 천둥을 발동시켰던 게 악마의 열매가 아니고 패왕색의 2차 각성. 패왕색의 2차 각성. 드래곤의 전성기거든요. 루피 목숨 구해주고. 드래곤의 전성기. 패왕색 2차 각성으로 많은 분들도 예측을 하는 부분도 있고, 근데 그게 악마의 열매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있는데, 나미가 태풍이 온다고 예측을 했는데, 예, 악마의 열매 능력이 날씨 조정하는 거다. 그 부분에 대해서 그럼 예약을 걸어놔야 되는데, 사실상 그 부분이 조금, 네, 조금 의아한 부분이죠. 분명히 예측을 한 부분이고 그 부분이기 때문에 약간 좀 심기불편, 심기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약간 나온 부분이기 때문에 아마 드래곤, 예, 드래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지금 팩트로 말씀드리는 거고, 물론 드래곤이 이 이후에 악마의 열매를 먹었을 수도 있긴 하지만은 드래곤이 로그타운에서 루피를 구할 때 쓴 스킬은 여러분들 패왕색의 2차 각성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는 거죠. 그런 부분이라는 거고요. 일단은 뭐 이 부분은 뭐 좀 이따 또 질의응답 시간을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질의응답 시간을 좀 받을 거고요. 예. 폐기는 좀 가볍게 얘기할 거고요. 징베 같은 경우는 사막 노트가 분명히 나와 있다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우, 드래곤 능력에 대해서는 여러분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로그타운에서 쓰던 능력은 여러분들 악마의 능력이 아니라는 거죠. 제가 드래곤의 능력에 대해서 여러분들 조심스럽게 판단은 할 수 있겠지만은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제가 아무리 뇌피셜도 되게 좋아하고 원피스가 원래 상상의 거긴 한데 로그타운에서 쓴 그 스킬은 최소 악마의 열매는 아니라는 거죠. 예. 예. 뭐 심도 있게 다루기는 어렵습니다. 그 이상 말하면 또 뇌피셜이네. 자기랑 의견 안 맞으면은 뭐 뇌피셜이네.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원피스의 모든 여러분들 나오지 않은 모든 부분은, 예. 나오지 않은 모든 부분은 여러분들 그거예요. 다 어떤 기반의 가설을 잡고 맞다고 판단하면 다 맞는 겁니다. 예, 그런 부분이고요. 오우, 패왕색 2차 각성은 뭐 예약 가능이 아니라 신기라는 거죠. 왕의, 이거를 여기서 다뤄드릴 거예요. 이거를 여기서 다뤄드릴 겁니다. 자, 무장색 패기. 이제 베르고랑 이제 조주 같은 부분이죠. 무장색 패기에 대해서 이제 조금 설명을 하고 들어가자면, 무장색 패기는 비능력자의 자신의 몸에 갑옷 입히는 거죠. 사실상 맨손으로는 여러분들 안 뚫려요. 예. 맨손으로는 안 뚫립니다. 저 무장색 패기. 예. 물론 악마의 능력자 뭐 자연계를 타격할 수 있다고는 하지만은 악마의 능력자의 그 자연계 열매 능력자가 되게 수련이 많이 돼 있으면은 뭐 저런 부분도, 예, 다 데미지가 안 박히는 부분이긴 하겠죠. 근데 타격은 가능하죠. 타격이. 이제 정확히 개념적으로 보면은 껍데기를 씌우는 겁니다, 여러분들. 겉에다가, 예, 은박지 싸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근데 그걸 싸면은, 예, 이제 자연계를, 예, 조금 타격을 할 수 있는 건데, 정확히 이제 몸에다 뭐 싸는 거고, 심지어 이제 흑도, 이 부분 내가 매우 말씀드리지만은 이 부분 때문에 정말 미호크의 이 한마디 때문에 많은 원피스의 검객과 이 검, 무장색 패기의 이 컨셉이, 이 설정이 되게 틀어졌다는 겁니다. 왜냐면은 미호크가 헛소리를 또 했어요. 흑도만 쓸 줄 알면은 검의 칼날이 부러지지 않는다. 무슨 흑도만 있으면은 뭐 모든 걸 다 때려 부신다는, 뭐 절대 칼날이 부서지지 않는다는 그런 개념이라는 건데, 그 부분 때문에 조금 되게 조금, 예, 조금 막 그게 막 설정이 애매해지긴 했어요. 예. 뭐 칼날이 나갈 일은 없을 것이다. 뭐 부러지진 않는다는 거죠.
무장색, 무장색. 무장색 말하는 거예요. 무장색. 흑도. 무장색. 자, 이제 뭐 무장색 2차 각성은 뭐 이거는 뭐 많은 분들이 예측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주변 사물을 실실열매로 바꾸는 거를 보여줬습니다. 골드타즈로도 금으로 바꾸는 거 보여줬고, 예, 이거는 뭐 너무 뻔한 다들 추측이고 많은 분들도 생각을 이렇게 많이 하고 계세요. 예, 2차 각성이 나온다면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일까? 예, 주변 사물밖에 없습니다. 무장색 패기도 사실상. 이 부분은 너무 뭐 뻔해가지고 뭐 크게 뭐 심도 있게 말씀드릴 부분은 아닌데, 만약에 마르코가 2차 각성, 무장색 2차 각성을 이게 열매 2차 각성이라든지 하게 된다면은 뭐 어울리긴 하겠네요. 예. 어울리긴 하겠어요. 근데 이 부분은 너무나 많이 무장색으로 2차 각성 해봤자 뭐 할 수 있는 부분이, 예, 뭐 그 부분이기 때문에 뭐 주변 사물에 무장색을 입힌다는 뭐 그 부분이기 때문에, 근데 견문색은 확실히 또렷하게 좀 나은 부분이죠. 예. 일단은 뭐 이거는 뭐 그렇게 심도라기보다는 견문색 같은 경우는 이제 좀 확실히 나왔죠. 견문색 패기는 상대의 생각을 읽어서 미리 움직인다. 패왕색이 이제 주요 내용입니다. 예, 하늘섬의 만트라, C나 CP9의 지혜. 여기서 2차 각성은 사람들마다 각성이 변할 수도 있지만은 상대의 생각에서 마음으로 넘어갈 것 같다. 상대의 마음을 읽어서 이용할 것 같다. 뭐 이런 부분이, 근데 여기서 팩트로 나온 부분이 여러분들 그거죠. 예, 갱배지의 한마디. 견문색 패기를 너무도 각성한 나머지 미래를 예측할 수 있게 되었다. 예. 근데 그것도 보니까 상대를 보니까 예측의 예측이죠. 예, 미래를 보고 보고 뭐 그것도 능력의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패왕색이에요. 이게 패왕색입니다. 패왕색. 너무나도 단련한 나머지. 그렇죠. 예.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나왔죠.
보이로.
이제 무장색이나 이제 검은색 같은 경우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좀 윤곽이 나타나고, 이제 패왕색인데, 패왕색이 2차 각성입니다. 이게 되게 좀 어떻게 조심스럽고, 저도 이게 좀 많은 부분을 좀 조심스럽게 다루다가, 저도 이제 이 부분을 날씨라든지 약간 천재지변 쪽일 거라고 많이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패왕색이 패기는 자신보다 약한 상대를 기절시킨다. 지금까지 사실상 나온 건 그거예요. 예, 맞습니다. 양악. 소리 한번 지르고 꽥 한번 했더니 몸에서 뭐 발동되더니만은, 예, 정신 못 차린 애들이 이제 다 넘어지고요. 예, 넘어지죠. 예, 양악이었어요. 사실상 얼마 전까지만 해도 패왕색 패기로 보여준 거는 양악밖에 없어요. 그건 팩트잖아요. 예, 몸에서 뭔가 해가지고. 근데 1차 각성 패왕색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넘어지는 거기도 하지만은 일반 사람이 인기척을 느낄 수 있는, 그 기백을 느낄 수 있는, 예, 루피가 정상격전에 패왕색 지르니까 흰 수염 및 대장, 그리고 <laughs> 아오키지도 땀 흘리면서 어우 저 자식 되게 좀 보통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구나 라고 말을 합니다. 예, 되게 그만큼 여러분들 패왕색 2차 각성에도 뭔가 있다는 걸 암시하겠죠. 근데 그러니까 얼마 전까지 나온 거로는 진짜 순수하게 따까리 처리용이었어요. 예, 따까리 처리용. 예, 그렇죠.
이제 패왕색이라는 게 왕의 자질이 있는 자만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이죠. 선택받은 애들만 쓸 수 있는 거예요. 진짜. 근데 정말 어이가 없는 거는 로저와 레일리가 만났을 때 그 두 명이 만났는데 그 두 명 다 패왕색의 패기다. 이 새끼들이 이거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이씨. 이게 정말 어이가 없는 거는 진짜 그 두 명이 만나서 해적단을 차리고 시작했는데 이 말도 안 되는 두 놈이 이제 패왕색의 패기. 기본 패왕색은 생물을 기절시킨다. 맞죠? 예. 양악. 예, 이제 흰수염 베이스도 그랬고 웬만한 각오로는 저 남자 앞에서 정신을 제대로 잡을 수 없다고 뭐 조지가 말을 합니다. 패왕색 패기의 2차 각성은 무생물을 복제시킬 수 있다. 무생물이라기보다는 이제 뭐 어떻게 날씨 그런 부분이겠죠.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런 부분입니다. 예, 뭐 샹크스가 보여준 게 제일 많아요. 예, 많고 흰 수염이랑 칼 맞닥뜨리니까 조지가 보지도 않고 말을 하죠. 이야기는 결렬된 듯하군. 하늘을 보게. 이런 식으로 말을 하죠. 자연복종시키기. 그 말은 여러분 말이 어감이 있어서 그렇지 자연복종이 아니라 약간 어떻게 보면은 그런 부분을 다룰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 부분을. 샹크스의 패기로 모비딕호를 금가게 하고 자연은 복종시켜 자기 마음대로 사용한다. 마음대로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마음대로까지는 모르겠는데 드래곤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드래곤이 로그타운에서 그 능력을 많은 예전부터도 많은 분들이 그게 쓴 게 비바람 몰고 온 게 능력이다. 드래곤 열매다 예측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전에 만화책에서 나미가 분명히 태풍우가 몰려올 것이라고 예측을 또 했죠. 약간 조잡하긴 해요. 예. 형님 바닷소리가 들립니다. 아닙니다. 선풍기 소리예요. 선풍기 소리. 아, 마르코가 말했습니까? 결렬됐다고? 뭐 대표적인 예. 여러분 생각나시는 거 있으면 더 말씀해주세요. 자연이 바뀐다. 일단 또 뭐냐, 미호크가 찾아왔을 때 샹크스 존나 어두웠다가 이 새끼 루피 현상금 보자마자 해 떠버리기. 이건 인정하시죠? 아니 저는 장난스럽게 말하긴 하지만은 미호크가 찾아왔을 때 약간 조금 여러분 날씨가 안 좋았다가 약간 루피 해적단 이거 보여주자마자 바로 해가 뜹니다. 이게 그건 만화적 연출이지. 그렇게 따지면 여러분들 원피스 다 만화적 연출이죠. 만화적 그것도 인정, 그것도 여러분들 그런 부분이죠. 샹크스는 대표적으로 패기에 좀 상징적인 거예요. 그렇게 따지면 모든 게 설정이고 여러분들 예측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예. 샹크스의 심경, 그렇죠. 그런 부분이 연출된다는 거죠. 자연으로. 네. 또 더 있습니까? 제보, 지금 바로 제보해주세요. 패왕색 패기 능력자로 인해서 약간 좀 날씨가 변경됐다든지 이런 거 제가 놓친 거 있습니까? 예. 아니, 많은, 지금 내가 보기, 지금 세웨스타님께서 내가 보기에는 드래곤이 습도나 물 같은 거 조절해서 습도 높여서 날씨 조정. 아니, 습도 조정까지는 너무 갔고요. 예. 그렇게 과학적으로 가면 안 돼요, 원피스는. 예. 골드로저 시키랑 싸웠을 때. 예.
기적적으로 탈출했다고 했습니다. 기적적으로. 예. 기적적으로. 날씨란 말이죠. 그들의 지금 여러분들 날씨 조정하는 애들의, 날씨 조정했던 애들의 공통점은 패왕색 패기입니다. 드래곤이 패왕색 패기를 가진 건 어디서 반증이 됐냐면요, 이완코프가 루피의 패왕색 쓰는 거 보고 역시 피는 못 속이는군이라고 말을 합니다. 예. 거프도 말을 하죠. 이 자식. 거프도 말을 하고요. 이 날씨 변화될 때마다 모든 공통점은 여러분들 패왕색 패기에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여러분들. 패왕색 패기를 다룰 수 있는 사람들. 날씨. 뭐 도피도 패왕색이 있다고는 하는데 도피도 날씨 변동까지는 안 되는 것 같은데 그건 확실히 모르겠는데, 예. 루피랑 패왕색 충돌까지는 있었고요. 시키가 패왕색 패기가 있다고까지는 언급이 안 됐어요. 예. 시키가 패왕색 패기가 있다고는 언급이 안 됐습니다. 예. 루피는 아직은 여러분들 패왕색 2차까지 조금, 예, 그런 클래스까지는 아니라고 보고요. 아카이누 아오키도 싸움도 날씨 변화에 포함되느냐? 그 부분은 그냥 그 둘이 너무 세서 적당히 이게 뭐 아오키지랑 뭐 아카이누 패왕색이 있다는 건 언급이 안 됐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나 또 큰 뇌피셜이기 때문에, 예. 그 부분 같은 경우는 제가 좀 그겁니다. 일단은 날씨가 바뀌었을 경우에는 여러분들 진짜 걸출한 원피스에서 진짜 한따까리 한나는 놈들, 사왕, 혁명군, 최우두머리 이런 놈들을 움직였을 때, 이런 놈들이 비장하게 움직였을 때 날씨 변화를 항상 가져왔었죠. 샹크스가 가장 많이 보여줬습니다. 예. 샹크스가 많이 보여준 그런 부분이고요. 미호크는 여러분들 여기다 끼지 맙시다. 예, 폐기하기 하고 있는데 아무리 미호크가 좋다고 하지만은 저도 미호크 되게 좋아합니다. 근데 미호크를 패왕색 패기까지 갖다 붙이는 거는 미호크도 패왕색 패기 있지 않을까요? 그건 너무 나간 것 같아요. 예, 미호크는 그냥 검객 최고로만 기억합시다. 예, 시키가 어떤 시키임? 개시키가 아니고 금사자 시키입니다. 예, 금사자 시키 이런 부분이고요. 근데 부분 이게 확실하죠. 공통점은 패왕색 패기 2차 각성이랑 이 날씨 변동을 가져왔던 애들은 진짜 원피스에서 한따까리 하는 놈들이 뭉쳤을 때 그겁니다.